아따야, 해 뜬 지 이제 한 십 분 정도 되어 가고 있는데요. 아, 하늘 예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이십오 년도 팔십팔 일째 되는 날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토요일이고요. 아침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정도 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어제 저녁에 예, 서산 태안 가로림만 바다에 진짜 일 년에 한두 번 보기 힘든 아름다운 명품 예, 저녁 노을이 펼쳐졌었는데요. 어, 그 여세를 이어받아 가지고 아침에 삼십 일, 이십구 일 날 아침에도 이렇게 지금 아주 멋들어지고 예쁜 일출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해가 뜬 지는 오 분 이상 지나 가지고 해가 음, 산자락 위에 지금 붕 떠 있는데요. 그 산 안에 안개가 자욱하게 내린 음, 마을의 모습이 이렇게 보이고요. 정겨운 마을 모습이 보이고, 그다음에 주홍빛 하늘이 이렇게 지금 물들어 있습니다. 노랗게. 아, 아, 예쁘다. 저기 앞에 저수지까지 가면 저수지에 반영까지 이렇게 보는 멋진 장면이 많이 있어요. 예, 충남 서산은 뭐 전국에서 일출과 예, 해넘이, 낙조가 가장 유명한 도시죠. 예, 산과 바다 문화재가 골고루 잘 발달되어 있고요. 예. 아, 그렇지만 이제 좀 단점이, 단점이 있다면 그 바닷가 쪽에 화학공단이, 화학공단이 있어가지고 예, 조금 그게 아쉽기는 합니다. 아름다운 예, 이렇게 시골 모습 그대로죠. 시내인데도 이렇게 굴뚝에 연기해서 아침 되면 모락모락 납니다. 연기가. 야, 이 장면이 항시 저는 예술이더라고요. 예, 아침을 깨우는 여러분의 해, 예, 이십오 년도 팔십팔 일째의 해가 지금 떴습니다. 살다 보니까 살아있는 게 정상인지 죽어있는 게 정상인지 알 길이 없더라고요. 인류가 태어나기 이전에 우주시대는 영속성, 음, 영속성이라고 하는 또 반응하려고 하는 그런 성분이 없이 그냥 죽은 듯이 있는 세상이었는데, 그게 원래 정상인데 이렇게 생물학적으로 반응하는 음, 이런 유기체가 나타났다는 게 비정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물리학적으로 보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가 뜨고 지고 해가 태양의 둘레를 도는 이러한 액션이 정상입니다. 예. 우리가 이렇게 깨어서 복원하고 복구하려고 하는 그런 생물학적 반응을 가진 게 비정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게 비정상일 수가 있습니다. 우주의 커다란 그거, 그거로 본다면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세상에, 세상에 아름다운 건 너무나 많이 널려 있어요. 다 아름다운 겁니다. 다 아름다운 거. 모두가 아름다운 것입니다. 예. 뭐 아침부터 요상한 소리나 했었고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논리로 이렇게 아침을 또 맞이하고 있는데, 뭐 이런 자연만 보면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더라고요. 해와 달과, 예? 태양이 돌잖아요. 근데 걔네들을 갖다가 살았다고는 얘기 안 하는데 원래 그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풀 한 포기, 벌레 하나, 구름 하나, 바람 하나 전부가 모여가지고 아름다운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예쁜 거예요. 아름다운 거예요. 감사합니다. 너무 예쁜 이십오 년도 제팔십팔 일째 되는 날에 아침 삼월 이십구일 날 일곱 시 해 뜨는 서산 하늘 아래에 일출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